말을 더듬어서 더듬이, 더듬이에요. 불현듯 제가 생각이 드는 게 취두부도 먹고 김치도 먹고 뭐 이것저것 먹었는데 좀 약간 뭐 누구 아무도 신경 안 쓰겠지만은 그냥 공식적인 신기록을 내가 하나 갖고 있으면 어떨까. 실패하더라도 아 진짜 근데 성공했으면 좋겠어. 나도 공식적인 기록 하나 갖고 싶어가지고. 오, 씨, 뭐야 이거 왜 빵꾸 났어? 비닐이 왜 빵꾸 났지? 이거 뭐지? 아니 이게 30개라고? 야, 어떻게 먹은 거야 이걸? 야, 이걸 어떻게? 아니 손으로 비비면 나 손으로 비벼 한다고? 이렇게? 이게 2리터짜리거든요? 2리터짜리? 야, 근데 무슨 캠으로 보니까 무슨 500ml 같아. 왜 이래? 봐봐. 이게 2리터짜리예요. 2리터짜리. 근데 이 옆에 있는 거를 똑같이 이렇게 잘라낸 거예요. 일단 어느 정도 되는가 볼게. 이게 딱 30개예요. 이게 딱 30개. 아. 야, 근데 생각해보면은 물도 6리터를 5분 안에 못 먹겠다. 하, 아이씨, 이거. 아, 이거
님 추천 감사합니다.
해산물 아예 못 먹어. 진짜로 못 먹어. 아니, 뭐 이렇게 뭐 다들 뭐 다 방송을 스태프들 같아. 그러면은 푸파 와사비? 와사비를 먹으라고? 누가 와사비? 제가 이거 실패하면은 이거라도 먹을게요. 으이구, 진짜 징그러 씨.
잠깐만, 나 계란 껍질 찾았어. 어휴, 마지막 방송 될 뻔했네. 여기다 계란 하나를 더 넣을게. 그리고 내가 이거 세 통을 먹으면 91개잖아, 맞지? 이걸 어떻게 먹냐, 씨. 주여. 여기에 91개, 그리고 여기 9개는 따로 놨어요. 그래, 나는 날계란을 먹는 게 아니고 100마리의 치킨을 먹는 거야. 이거 냉장고에 수납 그 통이거든요? 날계란 2리터, 날계란 4리터, 날계란 6리터. 지금부터 말 안 하고 한번 해볼게요. 제가 말하면은 더 집중 못할 것 같아서. 나 진짜 무섭다, 무서워. 야, 이래서 비린 거는 푸파 안 할라 했었는데 비린 거 처음 하네. 해볼게요. 못 먹어도 고! 잠깐만, 방향이 어려워. 아, 벌써 나오면 안 되는데. 와! 토가 안 나오는데? 가운데서? 아.
Time to die for mates. You made me what I am. Your praying is in vain. It'll all be over soon. There is no God. Our creed is but for ourselves. Not a hero unless you die. Auspicious like the wounded ones. Run away with your impeccable kin.
아! 정신 차리자.
이거 보여줘도 되나? 깬 거 맞죠? 왜 인정을 못해? 왜 노인정인데? 왜? 웬데? 시작할 때 조금 물렸는데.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실패했다고 할게요. 실패했다고. 실패, 실패. 내일 이 시간에 내가 계란 들고 다시 온다. 예?
Let's get it on. Do you feel that? Let's get it on.
숙면, 진짜 숙면 시켜줄까? 초보니까 봐드린 거? 진짜? 보통 이게 10초 컷이라고? 진짜로? 기다려, 씨발. 와사비 물 먹으면 반칙? <clears throat> 알겠어. 5초니까 짧아. 빨리 봐야 돼. 잘 봐. 진짜 잘 봐.
이게 왜 실패냐고. 이게 왜, 이봐, 이게 왜 실패야. 미친놈아. 이제 물 먹어도 돼요? 이제? 근데 이거 어떻게 토하지? 어떻게 토하지? 후라이 못 먹어서 전생에 죽었어요? 자꾸 후라이 후라이. 이거 어제 저녁에 미용실 가서 잘랐어요. 코봉이. 그쵸, 제가 좀 코가 커요. 다 커요, 다 커. 싹 커. 싹 커요. 머리도 크고 코도 크고.
샤네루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해요. 30이에요, 30. 90년생 30. 5.18. 엊그저께 거시기였어요, 생일. 하트가 크다고요?
V홍 로빈맘님 추천 감사합니다.
안 써지는데 뭐 그렇게 계속 쓰려고 해. 로빈마님 추천 감사해요. 근데 아따, 스키님 또 노 바꾸네. 나 한물인데? 페이스북에 핥으면 나와요. 핥으면 이만큼 나와. 이만큼. 이만큼. 젖꼭지는 안 커도 되잖아. 젖꼭지는 안 커도 되잖아. 젖꼭지가 뭐도록 커, 내가. 페이스북에, 아유, 감사합니다. 그런 과찬을. 아, 젖꼭지 말한 거 아닌 거 알잖아. 내가 젖꼭지 자랑하겠어, 근무는? 페이스북에, 아니, 내가 뭔 말을 하려고 하잖아? 내가 뭔 말을 하고 싶은데, 저 원빈님 글이 거슬려가지고, 뭔 말을 못하겠어. 자꾸 까먹어. 내가 맥이 끊겨. 돈 벌기 힘들게 하네. 돈 이걸로 벌 생각 별로 없어요. 저는 이거는 내 만족이에요. 내가 하고 싶었어요. 이렇게 여러 가지 해보고 싶었고 좀 사람들한테 관심 좀 사보고 싶었어요. 돈은 다른 데서 벌고 있으니까 좀 관종이지, 관종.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먼저 이제 나가시면은 방송 종료할게요. 아우, 트름하는데 계란 비린내 나.